안녕하세요, 킹한입니다. 오늘은 말이죠, 배틀그라운드가 이쓰리에서 영상 하나 공개를 했었는데요. 그 영상에 보니까는 방탄방패와 그리고 또 겨울맵을 추가했습니다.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면 아실 건데요. 전 그 영상을 보고 가장, 정말 가장 눈에 띄었던 게 바로 방탄방패입니다. 왜 그러냐? 제가 한 달 전에 무려 방탄방패를 만들었기 때문이죠. 아, 그렇다고 해서 실제로 군용으로 쓸 만한 물건은 절대 아닙니다. 에어소프트 건용으로 만든 건데요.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죠. 요겁니다. 무려 한 달씩이나 걸려서 제가 설계를 하고요, 백 시간을, 정말 백 시간을 들여서 프린팅을 다 한 건데요. 중요 뼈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 프린팅하고 나머지 판 하나하나가 일 센티미터짜리 포맥스, 일 센티미터짜리 두께의 포맥스를 갖다가 썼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무게가 상당한데요. 제가 재보진 않았지만 한 적어도 삼 킬로그램 정도는 그냥 거뜬하게 넘어갈 것 같아요. 이게 비비탄은 아무리 쏴도 흠집 하나 낼 수 없는 물건으로 만들어놨어요. 만약에 이거 파손이나 아니면은 뭐 기타 등등의 이물질이 묻었을 때 교환할 수 있게끔 전체적으로 modular를 만들어놨는데요. 제가 괜히 modular를 너무 심하게 만들어놨어요. 그래서 프린팅하는 시간도 되게 많이 길어졌고 게다가 조립도 정말 힘들어졌는데 나중에 마크투 만들 때는 modular를 좀 많이 줄일 겁니다. 한 절반 정도 가까이? 그리고 방패 이 부분은 이렇게 포맥스가 아닌 아크릴, 투명 아크릴로 만들어놨는데요. 자, 이렇게 들면은 방패로 얼굴을 가려도 정면에 볼 수 있게끔 만들어놨습니다. 설계 단계부터 두 장의 아크릴판을 이렇게 사용하게끔 만들어놨는데요. 한 장당 약 삼 밀리미터짜리입니다. 비비탄이 하나 관통하였다고 해도 나머지 하나가 그, 그것을 방어할 수 있게끔 만들어놨는데요. 제가 이것을 공간장갑, 전체 공간장갑 있죠? 그 공간장갑의 이론을 약간 채용해야 했습니다. 이것으로 인해서 비용을 약간 줄이고 신뢰성은 좀 더 높였죠. 방패를 들고 유지할 수 있는 손잡이와 그리고 끈은요, 제가 가지고 있는 이론과 설계 사상을 그대로 반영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게 손잡이가 있는데요. 이거 수직 손잡이입니다. 소총에 달 수 있는 그 수직 손잡이를 그대로 썼는데요. 한번 빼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수직 손잡이를 달아놨는데요. 제가 흔히 진짜 많이 쓰는 손잡이거든요. 이것을 그대로 달아놨어요. 만약에 본인이 정말 마음에 드는 손잡이가 있다, 그러면 여기에다 달고 그대로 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말이죠.
전체적으로 modular 형식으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런 일이 가능한 거죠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끈 두 개가 있는데요. 이것은 제 팔목을 고정시켜주는 끈입니다. 이런 형태로요. 이렇게 하나를 입력하고 나머지 하나도 이렇게 입력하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은 팔이 이렇게 완전히 고정되어서 수직뿐만 아니라 가로로도 들 수 있고 이렇게 아래로도 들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끈 하나를 풀어놓은 상태에서도 운영이 가능하죠. 그렇게끔 설계를 해놨습니다, 제가. 왜냐? 방패를 이런 식으로도 가지고 다닐 수 있게끔 만들려고요. 으차. 이렇게 해서 이 방패의 여러가지 기능을 한번 알아봤는데요. 이제 이 방패를 어떻게 운영하는지 옥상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옥상에 올라왔습니다. 와우. 오늘은 방탄방패 촬영한다고 조금 차려입었는데 에, 괜찮아요? <laughs> 아, 너무 좀 이상한가? 아무튼 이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만든 방탄방패는 수직으로 이렇게 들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. 흔히 이런 형태를 많이 쓰더라고요, 외국에서. 그래서 저도 이제 외국의 트렌드를 따라서 이렇게 만들었고요. 그리고 방탄방패 보시면 여기 틈이 너무 많습니다. 특히 이 틈. 이 틈은 무슨 틈이냐? 아주 간단해요. 권총으로 이렇게 교전하고 있는데 만약에 정말 어떤 상황이라서 방패를 이렇게 수직으로 밖에 못 드는 그런 상황이 있을 겁니다. 이 상황에서 이 틈이 아니라 이 틈으로 여기 이 위로 이렇게 권총을 겨누게 되면은 얼굴이 노출되잖아요. 이것을 최대한 방지하기 위해서 이 틈을 만들어 놓은 거죠. 그리고 이 틈뿐만 아니라 여기 이 틈, 이 틈, 이 틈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이것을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틈을 만들어 놨습니다. 여러 가지 틈을요. 또한 여기 보시면은 이, 이 받침대가 있지 않습니까? 이것을 제가 받침대라고 부르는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권총을 집어넣고요. 기관단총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기관단총은 혼자서 한 손으로 들기에는 확실히 좋긴 합니다. 근데 무게가 어느 정도 있어요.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 물건인데요. 이것을 이 틈, 이 틈에다가 위에다 올리고 이렇게 쏠 수 있게끔 만들어 놓기 위해서입니다.
방탄방패 크기 또한 아주 합리적으로 만들었는데요. 세로 육백, 가로 한 사백오십 정도 될 겁니다. 흔히 지금 시중에서 팔고 있는 한 육만 오천 원짜리인가 삼만 오천 원짜리가 있는데, 그게 이제 가로가 한 육백이고 세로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한 오백 정도 되는 그런 크기의 방탄방패인데요. 그 이제 방탄방패 그거를 한번 사용했던 분들은 하나같이 좀 불편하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의견을 적극적으로 채용해서 이렇게 이 형태의 이, 이 크기의 방탄방패를 만들었죠. 뭐 생각보다 움직이기는 좀 편해요. 무게가 좀 무거워서 그렇지. <laughs> 그리고 권총이나 기관단총으로 화력이 모자라다? 걱정 마세요. 소총을 들면 됩니다. 이런 형태로 말이죠. 미군이 방탄방패를 운영하는 거 보니까는 진짜 이런 형태로 운영하더라고요. 이렇게 방탄에다가 방패에다가 이렇게 소총을 거치하고 이렇게 쏘더라고요. 야, 힘도 좋아. 이, 야, 난 이거 이렇게 드는 것도 진짜 힘든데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 방탄방패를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다음에는 이것을 마크투로 개조해가지고 한번 가져와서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그때까지 See you next time. 나중에 또 봐요. 저거, 저거 핵이 저거 나 안 받겠지? 나 못 받겠지? 아, 그래, 근데 되게 불안하다. 일단 빨리 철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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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수.